아, 지랄하지 마. 그런 거 한다고 무서워할 줄 알아? 내가 그런 거 들으면 무서워할 줄 아나 봐.
네가 더 무서워서 안심이 된다.
<laughs> 봐도 도망가겠지? 서서 선비야, 잘 지내? 잘 지내.
어?
안녕? 잘한다. 킬각 나왔어. 얘 지금 비전 쓸 마나도 없거든? 아씨, 아, 이걸 못 맞추네? 와, 이 새끼 배리어였어? 아, 이 새끼 배리어야! 아, 뭐야!
아니 뭐 top에 오는 새끼가 배리어를 쳐들고 와. 텔포를 쳐들고 와야지. 아니 와, 이해할 수가 없네 진짜 브론즈 새끼들. 아 씨.
스트레스성 수염이 있냐고? 스트레스성 탈모가 걸린다니까 내가. 그렇게 지금 할 거야. 이 자식이 미쳤구나 너가 드디어. 어디 누나 앞에서 비전을 그냥 쓰고 있어. 도라이 같은 놈이요? 비전 빠지면 넌 그냥 죽는 거야. 자기야, 자기야, 이리 와. 네? 아, 나 근데 망했다. 나 배가 너무 아파 지금. 형들, 나 배가 너무 아파. 빨리 끝내자. 아씨, 아까 다 처먹어가지고. 아, 나 배 아프다니까. 여기서 똥 싸버린다. 아, 어떡해. 진짜 배 아파. 아, 지금 속이 너무 아파. 아, 뭘 똥 싸면 영정이야. 한 줄기만 <laughs> 싸고 복귀하라고? <laughs> 뭐야? 아, 나, 아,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어시라도 주지. 이 싸가지 없는 놈아.
아니야, 지금 약간 살짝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어. 뭔 말인지 알지? 식은땀 흐르게 막 배 아프다가 갑자기 평화가 찾아올 때 있잖아. 싸면 마음의 평화가 <laughs> 찾아오지.
여자도 똥 싸? 뭔 개소리야. 너 여자친구도 안 사귀어봤구나, 이 바보야. 여자도 똥 싼다, 바보야. 아, 이 개자식이 돌았나? 쫓아오지랄이야. 불용이나 처먹지! 하지만 이거 봐. 다 뽑아졌어. 어때?
이쁘네.
<laughs> 존나 귀찮게 하네. 어이! 바로 들고 빨리 빨리! 빨리! 그냥 밀어! 아, 나.
아, 어떡해, 너무 아까워. <laughs> 요릭 진짜 사랑해. 나도 사랑해.
나도 보고 싶다.